안녕하십니까. 기업뉴스 조은채 앵커입니다. 오늘의 기업뉴스에서는 글로벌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하는 지오그룹의 비전과 전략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오그룹은 물류, 금융, 부동산, 게임 산업 등을 아우르며 블록체인 기술을 핵심으로 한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홀딩스 회사와 일곱 개의 자회사를 포함해 아이티, 엔티, 비티, 씨티, 게임, 금융, 부동산 등 전 산업 분야에서 미래지향적인 사업 모델을 추진 중입니다. 이러한 전략적 구성은 지오그룹이 글로벌 시장에서 다방면으로 활약할 수 있는 탄탄한 기반을 마련해 주었는데요. 국내 홀딩스인 비아이에이치 홀딩스는 아이티에서 게임, 물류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분야에 주력하고 있으며 해외 홀딩스인 복스월 홀딩스는 금융과 부동산 분야에 집중하고 있어 지오그룹의 다각도에서의 글로벌 전략의 핵심을 이룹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지오그룹이 게임 산업에서 보이고 있는 혁신적인 활약입니다. 지오그룹은 성인 게임 개발 및 우수한 게임 퍼블리싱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 독점 게임을 공급하고 있으며 사용자들에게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코인 채굴 및 결제 시스템 도입으로 게임 산업 내에서의 금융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지오그룹이 세계적인 게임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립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오그룹은 게임 산업의 전통적인 경계를 허물고 오프라인 성인 피씨 게임방, 온라인 모바일 게임을 통해 전 세계 글로벌 시장 공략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게임에 관심 있는 유저라면 누구나 전 세계 어디서나 게임 접속이 가능하도록 하며 지오그룹만의 독점 게임 공급을 통해 세계 일류 게임 개발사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셜 카지노 게임은 현실의 돈을 걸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온라인 카지노 게임으로 지오그룹은 이 분야에서 특히 독창적인 접근 방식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돈 대신 가상의 토큰이나 코인을 사용하는 이 게임들은 재미와 커뮤니케이션 측면에서 사용자들에게 큰 매력을 제공합니다. 지오그룹이 출시한 소셜 게임들은 흥미로운 테마와 그래픽, 쉬운 접근성, 게임의 다양성 등을 자랑하며 이를 통해 많은 게임 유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지오그룹은 게임 분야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는데요. 셋탑박스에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것은 이러한 혁신의 일환으로 게임을 통한 유저 참여 증대와 다양한 수익 창출 모델을 가능하게 합니다. 소셜 게임 내에서 이루어지는 사용자 간의 투명하고 공정한 거래는 커뮤니티 구축을 강화하며 재미와 쇼핑을 통한 건강한 소비 문화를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오그룹은 소셜 게임을 통해 피투이 모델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며 게이머들에게 게임을 통해 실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이러한 모델은 게임 내에서 입금과 출금을 위한 큐알코드를 지원함으로써 사용자 편의를 높이며 게임 문화 내에서 건전한 소비와 투자를 장려합니다. 지오그룹의 게임 분야에서의 혁신적인 접근 방식과 블록체인 기술의 적극적인 도입은 이들이 글로벌 게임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설정하고 게임 산업의 미래를 재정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오그룹의 게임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새로운 사회적 상호작용과 경제적 기회를 창출하는 혁신적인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오그룹의 혁신은 게임 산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케이에프엔 바이오를 비롯한 자회사들은 항노화 제품과 바이오 생명과학 분야에서도 혁신적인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항노화 제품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바이오 생명과학 분야에서는 줄기세포, 유전자 결합 및 텔로미어 복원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개발은 미래 의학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지오그룹은 이 분야에서의 선구적인 연구로 불치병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오그룹은 블록체인과 에이아이 기술의 도입을 통해 웹 삼 점 영 시대를 준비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의 적용은 금융, 물류, 부동산 분야뿐만 아니라 사회 전 분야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티오형 가상화폐로서의 결제 및 이체 가능성을 포함하여 가상화폐의 실질적 사용 가치를 증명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지오그룹의 전략적 포지셔닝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오그룹은 캄보디아를 중심으로 한 호텔 카지노 사업에도 진출,
비트 아토코인, 아토코인, 아토플러스코인 등.
다양한 결제 수단을 도입하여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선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오그룹의 이러한 다각도의 사업 전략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확대하며 미래를 창조하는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 어떤 새로운 변화와 성과를 만들어낼지 지켜보는 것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기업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